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역자치당의 최용성이고요. 오늘 저는 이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 라인홀드 니버의 민주주의가 뭐 그 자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지만, 라인홀드 니버의 민주주의가 노동, 지역자치 민주주의다라고 보고, 라인홀드 니버의 어떤 민주주의를 우리가 지금 이곳 현실에서 좀 우리가 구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라인홀드 니버가 살았던 때가 언제냐 하면 한 1920, 30년 그때, 에, 미국 현실 어떻게 했냐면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고전적인 자유방임 어떤 그 정치 경제학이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시장 경제 속에서 노동자들이 많이 힘들었어요. 어, 그리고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지역도 많이 이제 힘들었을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라인홀드 니버가 어떤 식의 설교를 했냐 하면은 리첼과 하르낙 등의 이제 그 자유주의 신학이라 아니면 라우셴부시식의 그 사회복음주의 신학 근거에서 이렇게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실현합시다. 근데 개인적 경건뿐 아니라 이 사회 구조가 너무 좀 안 좋아서 노동자들이 너무나 노동자들의 권리를 확보하지 못하고 너무나 힘들어 살고 있으니까 우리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갖다가 좀 더 사회 구조적 측면에서 확정해서 또 시민사회가 왜곡돼 있는데 뭐 해결식으로 하면 인륜을 회복하는 그런 식의 경영과 우리가 이제 사업을 일구어서 노동자를 착취하지 않고 제발 뭐냐면 노동자들을 사랑하고 어, 그들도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 안에서 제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어, 이제 그렇게 설교를 했겠죠. 자, 그런데 에, 그 당시 미국인들이 이제 교회 오는 사람들 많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설교를 하면은 예, 근데 포드 자동차 제작 공장의 노동자들뿐만 아니라 그 어떤 그 자본가 계급들도 있겠죠. 그러면은 그런 설교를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뭐 자본가 계급이나 프롤레타리아나 도덕적 양심과 또 설교를 통해서 어떤 뭔가 윤리적, 이성적, 합리적 그 성찰을 하게 되고 당시에 경제공황을 이겨내면서 또 이렇게 뭔가 그 당시에 프레타리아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양심적으로 또 기업 경영을 할 것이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거죠. 실제적으로는 뭐냐 하면은 그 당시에 그 시장 만능 경제 제도 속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기독교인들이 오히려 훨씬 더 사회 약자들, 프레타리아들을 이제 억압하고 함부로 노동자들을 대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굉장히 경건한 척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사회의 맥락에서 굉장히 위선적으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너무나 이제 이렇게 위선적이고, 그리고 말이 민주주의고 자유민주주의고 이렇게 하지만 자유방임 경제의 어떤 구조 속에서 민주주의도 시장 경제가 왜곡적으로 왜곡되게 작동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결국 뭐냐면 이제 그 당시에 그 뭐냐면은 니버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결국은 이제 힘없는 사회약자들, 프레타리아들이 노동자 계급이 노동조합을 조직하는 것을 통해서 그 힘을 가져야 된다 라는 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우리가 아무리 윤리적으로 자유주의 신학이나 사회복음주의 신학에서 말하는 그런 것들을 설교를 해도 현실적으로는 힘이 프레타리아 없다면은 노동조합이 건강하지 않다면은 그 이게 어떤 예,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라인홀드 니버가 또 생각했던 게 뭐냐, 우리가 삼권 분립 있잖아요. 이런 것들 또 대의민주주의 이런 것들을 대의민주주의 어떤 의회 정치를 이제 실시한다고 하지만 니버는 진정 민주주의가 실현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현실적으로는 우리나라도 지금 제왕적 대통령제 검찰공화국에 의해서 또 민주주의가 유린되고 또 사법부 재판에 여러 가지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하여튼 뭐 대민주 가두제가 되고 있는데 지역에서 실제적으로 지방자치나 지방 분권에서 직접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으면은 생명력 있게 어떤 중앙의 대민주주의랄까 가두제화된 민주주의를 이렇게 견제하면서 지방이 살아나기는 힘들 거다. 이런 식의 시각을 갖고 있었던 것이 바로 니버입니다. 예. 인간 본성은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권력지향적인데 특별히 예, 권력이 없는 사람 있는 집단들이 더욱더 권력지향적이고 탐욕적일 수 있어요. 그러면 그에 대항해서 이성적인 논리라든 담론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사회 약자들은 특별히 그 노동자들과 지역의 어떤 시민들은 자신들의 어떤 그 정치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조직화하고 권력의 횡포에 맞설 수 있도록 좀 더 노동조합을 강화하고 또 지역의 자치와 또 어떤 그 직접 민주주의를 더 강화해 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저는 니버가 지금 살아있다면은 니버는 우리가 지금 노동조합과 좀 더 지역 직접 민주주의, 지역 자치를 강화하는 민주주의를 지금 우리가 구현해야 한다 생각 같고 이런 입장 우리 그 지역자치당도 추구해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지역자치당의 최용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